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금요일 아침에 모두 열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보는데요. 자, 일 번은 단두소입니다. 자, 이 번은 호피반이고요. 어, 삼 번은 멋진 주홍화입니다. 예쁘죠? 자, 이런 주홍화고요. 자, 어, 사 번은 어, 복륜이 되겠습니다. 오 번은 관음이고요. 자, 육 번은 송정입니다. 자, 칠 번은 자, 입변 서반성 입변이 되겠고요. 팔 번은 산반중투, 입변 산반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구 번은 어, 제주도에서 채취가 된, 어, 그 수채화가 되겠고요. 마지막 십 번은 멋진 황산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또 열 가지 품종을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 번은 단두소 두 촉이 되겠습니다. 자, 단두소는 두화 소설이죠. 자, 준소심이라고 그럽니다. 우리가, 어, 모든 게 소심에 에, 준하는데, 다만 저 볼 안쪽에 붉은 기운이 있어서 우리가 그냥 소심으로 분류치를 못하고 소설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준소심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자, 예쁜 두화에 이런 준소심의 멋진 꽃입니다. 그래서 어, 관유정의 명으로, 어, 그렇게 단두소라고 부르는 것 같고요. 자, 잎도 거의 단엽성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죠. 자, 이렇게 잎도 아주 예쁘고 두껍고 잘 생겼습니다. 자, 그런 잎을 가지고 있고, 요 놈은 다섯 장 이파리에서 네 장짜리가 나왔고요. 아주 굵은 눈을 하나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단두소 두 촉이 되겠습니다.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단두소 두 촉에 요렇게 눈 하나, 가격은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이 번은 호피반 보생지화가 되겠습니다. 자, 보생지화는 복륜 호피반이죠. 자, 복륜이면서 호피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보생지화인데요. 또 이 본 상품은요, 이 보생지화 치고 이렇게 복륜, 어, 이 호피 무늬가 이렇게 잘 발색이 된 것을 저는 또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멋진 보생지화의 모습이고요. 자, 정말 좋죠? 자, 두 촉이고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도 괜찮고요. 자, 눈도 이렇게 건실하게 요, 요, 요렇게 뒤집으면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원래, 에, 두 촉을 더 받아내서 이렇게 아래까리 발색을 시키면요, 정말 멋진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복륜 선명하죠? 호피무늬 너무나 잘 들어있죠. 그래서 요 놈은요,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에 폭이 팔 밀리미터인데요. 자, 보통 보생지화보다는 훨씬 아름다워서 가격을 제가, 어, 십삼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십삼만 원입니다.
자, 삼 번은 멋진 주홍화입니다. 멋진 주홍화인데요. 어, 사실은 이걸 뭐 아무 조치를 안 하고 그냥 난대 아래 있었던 겁니다. 그것이 이렇게 쭉 펴가지고 지 혼자 외롭게 이렇게 펴 있는데 정말 색감 좋죠. 화형 좋죠. 아주 정말 멋집니다. 자, 이런 모습의 주홍화입니다. 그런데 이제 설점 같은 걸 요런 걸 살짝 보면요, 아주 주묵하고 아주 닮은 점이 많습니다. 근데 어, 예전에 저는 이것을 무명으로 구입을 했고요. 어, 아주 고가로 구입을 했었던 건데, 그 특징이 이제 주묵의 특징하고 이제 설점이 좀 많이 비슷해요. 이제 그런 모양이고, 어, 근데 어, 잎은 조금 다른 듯도 합니다. 자, 그런 서성이 좀 강한 잎이고요. 그, 이렇게 아주 그, 어, 붉은 그런, 어, 색상을 나타내고, 지금은 꽃이 작습니다만은, 어, 개화 관리를 제대로 하면 꽃이 아주 커집니다. 엄청 대륜으로 커지게 되고요. 색상도 이제 화통 관리에 따라서 어마어마하게 짙게 나타나는 그런 화형 좋은 멋진 주홍화입니다. 자, 요는 모두 여섯 촉입니다. 어, 여섯 촉이고요. 어, 좀 웃자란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아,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이제 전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관리가 좀 부실했죠. 자, 이런 뿌리를 갖고 있는 그런 주홍화입니다. 자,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멋진 주홍화입니다. 가격은 파격적으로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원입니다. 사 번은 멋진 복륜입니다. 자, 복륜인데요. 어, 어, 정말 눈에 번쩍 떠이는 복륜이 있어서 제가 냉큼 들고 와버린 그런 복륜인데요. 어, 자, 이렇게 아주 진청해요. 어, 그 약간 황색이 감도는 복륜 가시 아주 예쁩니다. 자, 엽성도 아주 좋고요. 두껍고, 어, 아주 괜찮은 그런 복륜으로 보여집니다. 자, 뒤, 뒤에 백벌브 하나 있고요. 어, 이렇게 한 촉, 작은 한 촉에서 큰 한 촉, 둘로 여섯 장짜리를 쏘아버렸죠. 자, 그리고 뿌리도 요렇게 아주 괜찮은 편이고요. 어, 눈도 굵게 이렇게 하나 달려있고, 요 뒤에도 눈이 있는데 저거는 이제 안 나올 것 같죠. 요 놈이 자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상태의 아주 그 진청의 황복륜이 아주 좋죠. 자, 그런 복륜입니다. 자, 여러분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예요. 폭은 일 센티미터 가량 나오고요. 가격은 제가 그냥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오 번은 관음입니다. 자, 관음은 여러분들 아다시피 멋진 황화소심이고, 어, 함평대에서, 어, 국무총리상을 수상했던 그런 전국을 제패했던 그런 황화소심이지요. 자, 어, 정말 멋집니다. 어, 그런 황화소심입니다.
자, 그런 황화소심이고요. 아, 요 놈은요, 어, 그 네 장짜리에서 신화를 이렇게 한 장 올려, 한 개를 올리고 있는데 아주 굵게 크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아까 아, 후 불어봤던 이유가 뭐냐면은 요 잎과 잎 사이에 뭐가 보여서 제가 이게 뭐가 묻은 건가 싶어서 한번 훅 불어봤는데 그게 아니고 쏙장이 잘리워졌네요. 쏙장이 좀 잘리워졌는데 나이가 있는 촉이다 보니까 뭐 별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자, 요렇게 이제 쏙장이 잘려 있네요. 자, 그렇고 신화가 아주 굵게 붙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요. 자, 뿌리 아주 좋습니다. 현재 요런 상태에 놓여 있는 관음입니다. 종자목으로서 훌륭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아주 어, 가져가셔서 한번 잘 키워서 꽃까지 쭉 밀어붙이면 이 발브가 잘 익어 있었어요. 어, 아주 그 세력을 빨리 받을 것 같습니다. 자, 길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육 번은 요즘 굉장히 뜨거운 송정 전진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송정인데요. 아주 그 녹같이 짙고 극황의 무늬색이 아주 좋은 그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송정인데요. 자, 요놈은 전진 한쪽 약간 미끄런 걸 따낸 상태고요. 자, 아주 황색과 어, 진녹의 대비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녹이 많아서 조금 중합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녹이 많아서 아주 세력받기는 용이할 것 같고요. 잎장이 네 장 반이죠. 아주 괜찮은 세력입니다. 자, 그런 상태이고요. 눈이 이미 굵게 하나 붙어 있고요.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 자, 이렇게 철사를 감아놓은 이유는 어, 뿌리가 조금 짧았던 까닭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으면, 보조근을 이렇게 만들어서 고정을 시켜 놓으면 딱 이 놈이 움직이지를 않기 때문에 눈도 빨리 붙고요. 자, 이렇게 뿌리도 다시 자라기 시작을 했죠. 이렇게. 그리고 새 뿌리도 요 하나 내렸고요. 그러면 요 눈이 자라면서 또 뿌리를 내리겠죠. 자, 그러면 훌륭한 하나의 작품으로 가는, 작품으로 가는 길이 에, 뚫어지게 되는 그런 멋진 송정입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어, 요 뿌리 요렇게 해서 요 보조근 해놓은 상태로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예쁜 송정입니다. 자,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전진 안쪽이고요. 가격은 이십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칠 번은 합천에서 산채가 된 입변입니다. 어, 잎 끝으로 약간 서반기도 보이고요. 이제 그런, 어, 그, 어, 입변인데, 자, 요 생강근이 요렇게 붙어 있죠. 자, 생강근 출발해서 요렇게 진행을 해서 이제 원래 작년 이십사 년 초기 제법 이제 세력을 요렇게 받아 나왔고요. 잎 끝으로 이렇게 보면 서반이 밀린 흔적이 이제 이렇게 남아 있고요. 엽성은 아주 좋습니다. 까랑까랑하게 이제 그런, 어, 멋진, 어, 입변입니다. 자, 요런 식입니다. 눈도 아주 크게 하나 나오고 있고요. 뿌리 가닥수 아주 많습니다. 자, 요런 형태의 합천산, 어, 입변, 어, 서반기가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어, 아주 뭐 확실히 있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이렇게 어, 서반기가 있는 그런 입변입니다. 이제 세척을 받아봐야 확실한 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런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되고, 어, 잎장수는 여섯 장까지 나옵니다. 맹전진 초기, 그리고 신화 굵게 붙어 있고 뿌리 가닥수 많고요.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음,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칠만 원입니다. 입변의 삼반중투입니다. 자, 입변의 삼반중투인데요. 정말 두껍습니다. 그 두터운 엽성에 산반중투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있고 신화도 아주 굵게 요렇게 하나가 나오고 있는 도중입니다. 보이시죠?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신화가 여기도 하나가 지금 나오고 있죠. 어, 요런 식으로 또 삐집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어, 멋진, 어, 그 산반중투입니다. 정말 입변성에 거의 단엽처럼 단단한 그런 엽육을 지니고 있는 그런, 어, 멋진 산반중투입니다. 정말 입이 까랑까랑해요. 근데 요놈이 문제가 생겨버렸습니다. 사실은 요 작은 촉에서 큰 촉 요걸 밀고 여기에서 이제 작년 촉을 이렇게 실하게 밀어 올렸는데요. 자, 이게 달팽이가 훑어버렸어요. 에, 참 아깝죠. 어, 베려버렸습니다. 작품 베려버렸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달팽이가 이렇게 훑어버린 게 한 장, 두 장, 세 장인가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어, 아까 제가 자세히 들여다봤는데, 요렇게, 아, 요, 여기 한 장이고요. 어, 요렇게 있고, 여기도 한 장이 있고, 또 한 장이 있던데, 그렇게, 어, 세 장의 잎에, 요거 뭐, 아, 기부 안쪽에 저렇게, 예, 자국이 좀 있죠. 자, 요렇게 충원이 있는 바람에, 예, 작품이 영 베려버린 그런 상태이고요. 자, 이거는 산반중투이긴 하지만 모촉에도 그대로, 이게 이제 삼 년 차인데, 삼 년 차도 이 무늬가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래서 소멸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어, 실제로 한번 키워보고 싶은, 어, 그런, 어, 산반중투 모양입니다. 그, 자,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가운데 촉은 보면 이제 황색기도 많이 느껴졌어요. 어, 빛 관리와 비배 관리에 따라서 이 황색 산반중투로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어, 자질을 충분히 갖추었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자, 그런, 어, 멋진 산반중투 세촉이고요. 자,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 전진촉 기준으로 했습니다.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제가 이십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정말 멋집니다. 구 번은 수채화입니다. 자, 수채화인데, 자, 요 놈은 제주도 고산리라는 곳에서 산채가 된 수채화이고요. 세 대의 꽃을 나란히 올린 지금 나가는 사진이죠. 이게, 어, 난 잡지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을 정도로 굉장히 화제를 모았던 그런 엄청난 수채화였었습니다. 단정한 화형이에요. 어, 황색 바탕에 아주 수채 무늬가 좋고 설도 아주 좋죠. 자, 그러한 형태의 어, 멋진 어, 수채화였습니다. 자, 지금도 아주 귀하고요. 어, 저는 이렇게 몇 촉을 갖고 있는데 정말 구하기 쉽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 자, 요 놈은요, 어, 요게, 어, 밑달린 촉을 제가 끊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요 놈은 모두 새 촉이고요. 어, 그 이십사 년 촉은 너무 미끄러서 제가 그걸 잘라내고 새 촉의 상태고, 자, 원래 바로 두 촉이 쏘지 않을까 싶은, 그리고요, 엽육도 굉장히 단단해요. 그리고 엽이 수엽으로 쳐져 있기 때문에 꽃이 이 잎 위로 쫙 올라와 버리는 그런 멋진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을 갖고 있는, 아, 잎도 완전 먹청이라 그러나요? 새카맣습니다. 자, 그런 상태의, 어, 수채화 잎입니다. 자, 뿌리는 아주 좋고요. 자, 요런 상태로 놓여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요 수채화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팔 밀리미터까지 나오네요. 가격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십 번은 정말 아름다운 황산반입니다. 그 아주 단엽성의 잎에요. 이 황산반 무늬가 아주 깊게 이렇게 들어가는 품종인데, 어, 제가 이게 어떤 사람이 와도 비매품으로 분류를 해놓은 자, 그런 품종인데 오늘 이렇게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자, 요런 품종인데요. 아, 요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 놈에서 이제 제가 종자를 불릴 거라고 분주를 해 놓았더니 세력이 떨어져 가지고 이십삼 년 초는 이렇게 무늬가 별로 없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요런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게, 에, 저 이십삼 년 초기거든요. 이게 그래도 무늬가 하나도 그 소멸이 되지 않고 그대로 있죠. 어, 황산반이 그대로 남아 있죠. 엽육도 엄청 두껍고요. 어, 아주 단엽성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밀다 보니까 어, 조금 무늬를 많이 가지고 나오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요 놈이 다시, 에, 힘을 받으면 또 아주 멋진 황산반으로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충분한 자질을 갖고 있는, 어, 산반으로서는 에이스급에 속하는 그런 멋진 산반이고, 뿌리는 뭐 요렇습니다. 자, 요런 상태고요. 어, 비록, 어, 그 무늬를 좀 덜 갖고 나오긴 했지만 건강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요. 어, 뒤, 뒤촉을 보더라도 정말 어마어마한 산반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단엽성 황산반입니다. 자, 가져가셔서 원래 촉부터 멋진 이렇게 황산반을 받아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짤막하게 키워놓으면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이 두 촉입니다. 자, 길이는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